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농부아내는 오늘 이 은행을 어떻게 하면 껍질을 잘 깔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저 나름대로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그 은행 껍질을 벗기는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제일 먼저 여기에 잘 말린 은행이 있습니다. 은행 알이 굉장히 굵어요. 그래서 이 은행을 어떻게 하냐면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적당한 양을 이렇게 덜어내서 여기 보면 양파망이 있죠. 양파망에다가 넣습니다. 양파망에다가 이렇게 딱 쏟아놓고, 그 다음 준비할 게 바로 이 도마예요. 도마. 자, 도마. 그래서 적당한 양을 이렇게 넣어야 한 알도 이제 빠지지 않고 잘 이 껍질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준비할 게 뭐냐면 이런 몽돌이에요. 몽돌. 동글동글한 몽돌. 이걸 잘 펼친 다음에 탁, 탁. 헉! 박살났다. 헉! 적당한 강도로 딱 터쳐주는 거예요. 너무 박살났다. <laughs> 어떡하냐? 어떤 건 잘 되는데 어떤 건 이렇게 박살이 나요. 적당하게 강도를 맞추는 게 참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탁탁탁탁 한 개씩 돌아가면서 이렇게 탁탁 쳐줍니다. 이렇게 탁탁 쳐줘요. 자, 그러면 이게 껍질이 벗겨지거든요. 이걸 열어보면은, 야, 박살난 건 어떡하냐? 그럼 이걸 이대로 그냥 바로 껍질을 벗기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이게 생이기 때문에 즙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자레인지로 딱 2분을 돌려요. 전자레인지로 2분을 돌리게 되면은 자기 그릇에 놓고 뚜껑을 딱 덮어가지고 2분을 돌리면 이 생은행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이게 익힌 거예요. 한 2분 정도 익힌 건데 제대로 익히려면 3분 정도 해야 되는데 이게 터질 수가 있어서 어차피 껍질을 벗긴 거기 때문에 바깥으로 이제 폭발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 안에서, 이 안에서 익어요. 그럼 이 껍질을 벗기면 껍질을 이렇게 벗겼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알맹이가 나오는 거예요. 알맹이. 어느 정도 이제 익었죠. 이렇게 익었어요.
그리고 반드시 은행 작업을 할 때는 저처럼 이렇게 장갑을 끼고 해야 한답니다. 왜냐하면 은행은 이렇게 가려움을 유발시켜요. 그래서 은행 껍질 이제 말리기 위해서 껍질을 물에 불려 가지고 작업할 때 상당히 조심스럽거든요. 그러니까 마른 은행이라 하더라도 장갑을 반드시 끼고 작업을 하고요. 자, 전자레인지로 돌렸기 때문에 살짝 익은 거 보이죠? 자, 익었어요. 이렇게 알맹이가 익은 거 보이죠? 예, 적당한 강도로 이제 이 돌로 적당한 강도로 이렇게 탁 깨치는 거, 그 작업이 제일 어렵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두드리게 되면은 박살이 나고요. 적당하게 두드리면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금이 가거든요. 이 상태에서 전자레인지로 딱 2분 돌리면 적당하더라고요. 2분 정도가. 그럼 보관은 어떻게 하냐? 지금 양이 이렇게 많이 이제 준비가 됐거든요. 그래서 으깨진 것도 있긴 한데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밥에 넣어 먹을 때는 이거 한번 깨끗이 세척을 해서 이 껍질도 사실은 먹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콩처럼 냉동실에 넣어놨다 밥 먹을 때 하루에 7알에서 8, 10알 정도 이렇게 드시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7알씩 먹거든요. 그래서 7알 정도면 얼마만큼이냐면, 자, 이만큼이 5이죠. 6, 7. 이만큼 7알입니다. 이 정도 계산을 해서 2인분, 4인분 이렇게 사람 수에 맞게끔 이 은행알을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넣어서 은행밥을 해서 드셔도 되고요. 보통 때 이걸 살짝 전자레인지로 한 30초만 돌려도 따뜻해지거든요. 그래서 2분 정도 돌렸던 이거를 30초는 좀 약하다. 한 1분 정도 돌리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1분 정도 돌리면 말랑말랑하면서 제대로 이제 익게 돼요. 이거는 2분 정도 했기 때문에 완전히 속이 끝까지 다 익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덜 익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1분 정도, 이거는 2분 한 거고요. 1분 정도만 더 돌리면은 아주 보들보들 야들야들한 그런 은행이 됩니다. 바로 씹어서 드셔도 돼요. 그래서 집에서 여러분 은행 손질을 어떻게 해서 먹지 걱정되실 때 이 은행 껍질 벗기는 방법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여러분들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방법 알려드리면요. 자, 이렇게 은행이 준비되어 있죠? 그럼 이 은행을 이런 양파 망에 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납작한 돌이나 돌절구가 있어요. 돌절구로 살짝만 탁 쳐주면 돼요. 근데 너무 많이 치면 저처럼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살짝 시행착오가 좀 많이 거쳐져야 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적당하게 쳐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으깨진 거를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 정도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껍질을 벗기면은 이렇게 껍질을 다 벗기게 되면은 이렇게 은행이 알맹이만 드러나게 된답니다. 그럼 이거를 밥에 넣어서 쪄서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로 1분 정도 돌렸다가 그냥 간식처럼 견과류 드실 때 하루에 7알, 10알은 좀 많을 수도 있겠네요. 7알이 기준이거든요. 7, 8알 정도 드시면 되겠습니다. 큰 거는 한 7개 정도, 자잘한 또 은행도 있거든요. 그런 건 한 10알 정도 드셔도 되겠어요. 자, 지금까지 은행 껍질 벗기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썸네일 할까? 이거 한번 해볼까? 네, 되셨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해 첫날인데요. 올 한 해 2025년 행복하시고 뜻하신 일들 잘 이루시고 또 미래에 되어질 나의 모습을 현재 속에 살면서 이루어가는, 미래가 현재가 되는, 현실이 되는 그런 여러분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삶의 주인공들이 다 되어보세요. 고맙습니다.